안녕하세요, 이공대입니다. 제가 오늘은 KT 슈퍼 VR이라는 VR 기기를 빌려왔습니다. 이걸로 4K 화질의 유튜브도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제가 최근에 엄마한테 유튜브를 한다고 말을 했어요. 근데 유튜브 키시는 법도 몰라서 아마 제 영상을 하나도 안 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VR로 엄마한테 제 영상을 보여드릴 겁니다. 근데 그냥 보여주는 게 아니라 요즘 기술이 발전해서 이 VR은 후각까지 재현한다고 뻥을 칠 겁니다. 제 영상 중에 고기 굽는 영상이 있는데 고기가 나오는 부분에서 진짜 구운 고기를 몰래 엄마 코 밑에 갖다 댈 거예요. 그때 엄마는 진짜 속을까요? 너무 기대되는데요, 반응이? 그럼 바로 가시죠. 네, 엄마를 속이기 위한 진짜 고기를 다 구웠습니다. 이거를 유리병에 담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유리병에 고기를 담아놨습니다. 이제 고기가 나오는 장면에서 뚜껑을 열고 엄마 코 밑에 갖다 댈 거예요. 네, 세팅을 하는 동안 뭐 제 유튜브 채널 보신 적 있으세요?
네.
뭐 본 적 있어요? 뭐 어떤 영상?
그거 몸에 불 저기 한 거.
아, 그것만 봤어요? 영상으로 본 거예요?
그치, 그 유튜브 그 영상으로다가.
아, 그것만 본 거죠.
너 너무 그게 강력해가지고.
혹시 그 제가 성냥했다가 고기 꺼먹는 것도 봤어요?
어, 그건 못 본 것 같아.
오늘 이거 VR로 그 영상을 볼 거거든요.
어,
이렇게 뒤에 다 될 거예요. 이제 뭐 보여요?
어, 이건 플레이.
5분 동안 이걸 보시면 됩니다.
이게 또 이런 거야?
안녕하세요. 네.
어, 어, 어유,
이 영상 아직 안 봤죠? 이거 진짜 신기한 게 이게 가장 최신형이라서 후각까지 지원을 해줘요.
어, 어, 야, 신기하다, 야.
성냥으로 고기를 구워 먹어요.
에?
계속 잠깐 보여주세요.
야,
자, 성냥을 이렇게 많이 준비했습니다.
세상에 세계 몇 통이야?
한 통에 600개비 이상이 들어있다는데요.
대박. 오,
기다림 끝에 완성이 됐어요.
대단하다.
완성? 네, 하여튼 다 익었어요.
어, 어,
익었을 거예요. 무려 20분 동안 타다가 더 하면 탈 것 같아서 도중에 껐어요. 저는 5분도 안 돼서 폭염이라 그런지 도중에 찢어졌어요.
에?
와.
이거 뭐야? 익은 거야?
막 고기 냄새 안 나요.
안 익을 줄 알았는데.
이제 뭐 후각까지 지원이 되거든?
그러니까 냄새도 나는데?
이게 그 기기 밑에 달려있어요. 조향하는 게
대박.
되게 신기하지 않아요?
이야, 진짜 이런 게 다 있냐?
기술 엄청 발전했지?
아, 맛있어? 다 익은 거야? 어.
고기는 확실히 잘 익었어요. 다 익었어요.
응? 대박이다, 야, 너 진짜.
아, 이거 끝났습니다.
이?
이제 보여주세요.
이야. 먹은 거야? 오, 신기한데? 진짜? 또 뭘 먹고 있는 거야?
<laughs> 이게 거기 있는데 여기.
야! 야!
<laughs> 이런 거?
야, 진짜로, 야, 이게. 어머나. 야, 진짜. 아무리 기술 좋다 해도 어떻게 냄새까지 이렇게 다 저기 된다 그랬잖아. 야. 진짜 대박이다, 야. 아, 참. 아무리 발전했다고, 어? 이렇게 냄새까지 이 정도로다가?
냄새까지.
이야, 그럼 다음에 진짜 텔레비에서 진짜 먹는 음식마다 다 냄새 나겠다, 그랬지? 대박이다, 야, 어쨌건.
아, 이렇게 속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참네.